오늘 우리가 세 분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의 간증, 또 우리 집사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오늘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안에도 수많은 간증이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 감사의 마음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감사를 많이 찾으면 찾을수록 행복해집니다. 마음에 기쁨이 올라오고 얼굴이 환해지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어지죠. 자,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어떤 감사를 찾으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감사를 가지고 오늘 예배 자리에 오셨습니까? 저는 이번 감사 대행진을 하면서 매일매일 153 Thank you note에 하루에 5가지 감사를 적어보니까요, 너무나 많은 감사가 있더라고요. 호흡할 수 있는 것이 감사이고, 걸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웃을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먹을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지난 금요일에 어느 집에 심방을 갔는데요, 직접 빵을 만들어서 내주시는 거예요. 그 빵을 먹으면서 얼마나 맛있었던지 먹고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일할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편도선 수술을 하셨는데 그때 한동안 말을 못 하셨어요. 근데 나중에 회복한 이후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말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목사님 너무 좋습니다. 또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 엊그제 금요기도회 때 기도회를 인도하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정말 마음에 감사함이 올라오더라고요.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좋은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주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듯 감사의 제목을 찾으면 감사가 밥 먹듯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매일매일 매 순간 정말 많은 감사를 찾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감사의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늘 영광 올려드리고 찬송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질문이 있는데요. 감사는 언제 해야 할까요? 우리가 오늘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고백하고 있는데, 여러분, 감사는 언제 해야 할까요? 자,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오늘 본문 말씀 우리 함께 큰 소리를 같이 읽어봅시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언제 감사해야 되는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범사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니까요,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모든 상황과 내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에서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때가 없습니다. 장소가 없습니다. 감사는 모든 상황에서, 모든 환경에서, 내가 살아가는 모든 장소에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도 감사하고, 점심에도 감사하고, 저녁에도 감사하고, 학교에서도 감사하고, 직장에서도 감사하고, 가정에서도 감사하고, 운전할 때도 감사하고, 길을 걸을 때도 감사하고, 예배 드릴 때도 감사하고, 기도할 때도 감사하고, 봉사할 때도 감사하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감사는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선택이 될 수 없습니다. 당연한 것이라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한번 읽어드렸던 제이 데니스라는 분이 쓴 감사 치유법의 위력이라는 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당신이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 안정된 직장과 사업장이 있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몸무게가 늘어 옷이 맞지 않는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은 먹을 것이 넉넉한 인생을 살아오신 것입니다. 세탁할 옷이 집안 한 구석에 쌓여 있거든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는 적어도 갈아입을 옷의 여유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집에 대청소가 필요하고 문고리를 갈아야 하고 창문을 갈아야 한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의 몸을 위탁할 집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멀리라도 주차할 공간을 찾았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 잠시라도 걸어갈 운동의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교회 뒷자리에 앉아있는 교우의 찬송 음정이 엉망으로 들려오고 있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의 청각은 정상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울리는 자명종 소리가 고통스럽게 들리거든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 일어나 일해야 할 하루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해가 저물어 온몸이 나른하고 피곤하거든 감사하십시오. 당신은 오늘 하루를 생산적으로 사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덧붙이고 싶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오늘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값없이 하나님 나라 천국을 선물로 주셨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자리, 삶의 자리에는 무수한 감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 그대로 모든 환경에서 모든 상황에서 우리 모두 감사합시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을 보내면서 지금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데, 여러분 매일매일 매 순간 빠뜨리지 말아야 할 감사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매 순간 감사하라, 이것이 범사에 감사하라 주님의 뜻인 것을 들었는데, 매 순간 감사해야 할 그 마음속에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할 감사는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저는 오늘 세 가지만 나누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제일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십시오. 구원에 대한 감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구원에 대한 감사. 예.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인생의 자리에서 범사에 감사해야 할 제목 중에 본질적으로 들어가야 할, 빠뜨리지 말아야 할 감사는 바로 구원에 대한 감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었어요. 물고기는 물을 떠나 살 수 없고 나무는 흙을 떠나 살 수 없는데 살아 하나님께 생명을 받은 인간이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떠남으로 사망이 찾아왔습니다. 사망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를 믿기 전에 인생들의 모습을 보면 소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피로 허물과 죄로 죽은 인생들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지옥에 갈 우리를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이 되게 하셨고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이에요. 정말 하나님은 아무런 조건 하나 보지 않고 믿음 하나 보시고 이 구원의 선물을 우리 모두에게 값없이 거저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찬양하게 되어집니다. 이 구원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우리 다 함께 해볼까요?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아멘. 여러분, 구원에 대한 감사가 가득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게 되어집니다. 바로 이 구원에 대한 감사. 여러분, 또 한 가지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은 우연일까요? 자, 우리가 오늘까지 여기까지 살아온 것이 우연일까요? 우리의 힘으로 살아온 것일까요? 내가 잘나서 내 능력으로 여기까지 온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여기까지 오늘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7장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우리 이 부분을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무엘 선지자의 고백이에요. 근데 사무엘 선지자가 어느 날 이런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우리를 도우셨다. 에베네셀, 에베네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까지 여기까지 온 것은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도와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에베네셀, 여기까지 와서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든 때를 통과할 때가 있습니다. 어려운 때를 통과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운전하면서 보통 잘 당황하지 않는데요. 근데 그래도 어느 날은요, 크게 당황한 적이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뉴욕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근데 제가 그때 뉴욕을 방문하면서 차를 가지고 처음 뉴욕 맨해튼에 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뉴욕과 뉴저지라는 곳은 붙어있는 이제 동네거든요. 지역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뉴저지라는 곳에서 이제 뉴욕으로 들어가면서 이 맨해튼으로 들어가는데, 이 도시로 들어가는데, 근데 여러 가지 루트가 있는데요. 길이 있는데, 근데 제가 이제 가는 길은 링컨 지하 터널이라는 곳을 통과해서 제가 이제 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링컨 이 지하 터널은 뉴욕을 관통하는 허드슨강 밑으로 뚫려 있는 지하 터널인데요. 근데 이게 역사가 오래돼서 그런지 너무나 허름해 보이는 거예요. 터널 입구부터요, 우리나라 터널하고 다릅니다. 어둡고 낡고 뭔가 위험해 보이는 거예요. 제가 이제 터널 안으로 들어갔는데, 근데 앞불사 문제는요, 그날따라 차가 얼마나 많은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이런 불안함이 올라왔습니다. 혹시 이 허름하고 이 어두운 지하 터널을 통과할 때 앞차에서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될까? 나는 어떻게 될까? 순간 이런 불안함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요, 빨리 통과해야 되는데, 이 터널을 빨리 통과해서 나가야 되는데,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나니까 다행히요, 아무런 일 없이 그 링컨 지하 터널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링컨 지하 터널을 통과하자마자 맨해튼 도시를 만나게 됐는데, 문제는 그때부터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터널에서 나오자마자 순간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떤 신호를 봐야 되는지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아찔한 마음이 올라왔고요. 뒤에서 뉴욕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 중에도요, 뉴욕 사람들은 기다리지 못합니다. 막 차를 막 빵빵 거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때 순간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어떻게 하지? 이제 어떻게 하지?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어느 날 어둡고 긴 힘든 터널을 통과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다운되고 낙심되고 염려가 올라오고, 생각도 어두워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그 터널을 통과했습니다. 다행히 통과했어요. 밝은 빛을 보았는데, 근데 문제는 터널을 통과함과 동시에 또 다른 복잡한 문제를 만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그 전보다도 더 당황스러운 마음이 올라와요. 그 순간 나도 모르게 이런 탄식이 올라옵니다. 아, 이제 어떻게 하지? 이제 어떻게 하지? 여러분, 이것은 우리만 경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무수한 믿음의 조상들도 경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느 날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여리고성을 만났잖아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서 잘 가고 있지만 그대 인간적으로 보면 마음에 불안함이 올라왔고 염려가 올라왔고 그리고 한편에는 아, 이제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올라왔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인생을 살아가운데 골리앗을 물리치고 어느 날 보니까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치고 도망치고 어두운 인생의 터널을 계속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순간 다윗도 아마도 이런 탄식을 당시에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젠 어떻게 하지? 여러분, 오늘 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오늘을 살아갈 때, 오늘 여러분 중에 이런 마음으로 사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두운 터널을 통과했는데도 또 다른 터널을 만났고 또 다른 인생의 문제를 만났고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생활의 문제, 직장의 문제, 학업의 문제, 진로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하지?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탄식으로 오늘을 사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을 나누면서 먼저 여러분에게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안하지 마십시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여전히 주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예수를 믿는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오늘 우리의 삶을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화투놀이에 보면 여러분들은 화투 잘 치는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잘 못 칩니다. 근데 이건 알아요. 화투놀이를 하다 보면 못 먹어도 고 하는 게 있습니다. 예, 웃으시는 분들은 이미 이거 다 아시는 분들이에요. 못 먹어도 고. 어쩌면 주님을 믿는 오늘 우리 안에는요, 앞에 어떤 좋은 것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니 당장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저 믿음의 걸음을 걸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와, 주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구나. 에벤에셀, 내가 여기까지 오늘까지 살아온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군요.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런 고백을 할 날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 주님은 시편 48편 14절에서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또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이 주일을 보내면서, 그리고 매일매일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할 때 본질적으로 또 있어야 될 감사는요, 주님이 일하실 것이라고 하는 소망의 감사입니다. 소망의 감사. 여러분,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우리 고린도후서 12장 9절 같이 읽어봅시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주님의 말씀인데요. 내 능력은 그래서 누구의 능력이냐? 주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파워. 온전하여진다라고 하는 이 뜻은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니까 완전하게 되다, 완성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영역이 어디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다시 봐보세요. 저만 바라보지 마시고. 예, 어디라고 말씀하셨죠? 약한 데서, 약한 데서. 여러분, 약하다는 것은 말 그대로 약한 것을 의미합니다. 약하다는 것은 보잘것없고 초라하고 부족하고 형편없고 힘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주님의 능력이 완벽하게 완전하게 드러난다고 주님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 너무나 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그들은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430년 노예 생활했던 그 애굽을 출애굽했지만 여전히 힘이 없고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연약한 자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 연약한 자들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능력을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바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강하게 드러내 주십니다. 풀무불에 던져지는 다니엘의 세 친구, 10대 후반밖에 안 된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연약한 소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들이 이제는 풀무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었고 던져져 버렸거든요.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어떤 은혜가 드러납니까? 그 연약한 소년들 안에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서 뜨거운 불에 던져졌지만 주의 보호하심을 그들이 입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연약한 교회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연약한 초대교회를 통해서 주님이 어떤 역사를 드러내 주셨나요? 성령의 강력한 능력을 드러내 주심으로 복음이 확장될 수 있도록 인도해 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능력은 강한 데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약하고 초라하고 부족하고 형편없고 힘이 없는 그곳에서, 주님을 믿는 그곳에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탄식할 것이 아니라, 걱정할 것이 아니라, 염려할 것이 아니라, 그저 낭망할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은 왜 초라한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부족한가, 답답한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는 내 안에, 연약한 내 안에 지금도 역사하셔서 능력을 주신 주님을 소망하면서 감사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감사를 받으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 안에 분명히 주님의 능력을 드러내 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 연약함을 가지고 있나요? 부족함 때문에 힘듭니까? 우리 중고등부 자녀들 공부할 때 지금 어렵나요? 뭔가 뜻대로 안 됩니까? 보잘것없고 초라하고 내세울 곳이 없는 그것 때문에 낙심의 마음으로 오늘 사는 분이 있습니까? 결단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능력은 지금도 약한 데서 드러납니다. 오히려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소망하시면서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이 저는 많이 부족한데요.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찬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간증을 들으면서 저에게도 수많은 간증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간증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지금 찬양하고 말씀 나누는 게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저는 모세처럼 입이 뻣뻣했던 사람이었거든요. 말 더듬이가 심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사람들 앞에서만 서면 대인공포증. 여러분, 대인공포증이 뭔지 아시죠? 예, 많은 사람들 앞에 서면 심장이 떨리고, 예, 블랙아웃, 앞이 캄캄해지고, 생각했던 것도 말도 못하고 다리는 후들후들 떨리고 그랬던 저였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근데 여러분, 어느 날부터 주님이 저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부터 주님이 역사하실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망을 따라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인도하실 주님 바라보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의지했더니 어느 날 하나님이 세우셔서요, 찬양도 하게 하시고 말씀도 강하게 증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연약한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 그 주님 바라보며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면서 오늘 우리 안에 이 본질적인 감사, 구원의 감사, 인도하심의 감사, 소망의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